네, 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하늘에 비가 내리거든요. 이 비가 오는 오늘 저는 신촌에 나왔습니다. 어, 신촌 현대백화점이 보이는 이곳에서 저는 있고요. 신촌은 정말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 저 어렸을 때는 뭐 홍대, 연남동, 뭐 망원, 뭐 성수 이런 곳보다는 신촌 이대, 명동이 더 hot place였거든요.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좀 감회가 새롭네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조그만 광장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음, 인터넷 쇼핑몰을 했었거든요. 여자 구두? 여기서 플리마켓도 했었던 기억이 있죠. 신촌 맛있는 데가 너무 많죠. 그 연대 창천교회 앞에 껍데기집도 있었고, 파전부터 정말 맛있는 곳이 많아요, 이 신촌에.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다 술집인데 진짜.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쪽에 민들레 영토가 이쪽 방면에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또 신촌하면 또 민들레 영토가 유명했었는데 아재다 아재. <laughs> 저는 여기 신촌에 맛있는 우육면 먹으러 왔습니다. 대만은 못 가봤어요. 근데 대만 여행 가는 프로그램을 보면은 이 우육면이 너무 맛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부근에서는 먹을 곳이 없나 이렇게 검색을 하다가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 어, 제 눈에 딱 들어온 데 있었어요. 중국 현지인 사장님께서 직접 운영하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잘 찾아가라고 했거든요. 간판이 잘 안 보인다. 아, 여기다. <laughs> 진짜 안 보이네. 보이시죠? 구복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 샤오롱바오 하나 주시고요. 우육면 하나 주시고 맥주 하나 주시겠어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 정말 바깥에서 그 간판이 <laughs> 정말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구복이라는 그 간판이 떨어진 것 같은데 그대로 놔두셨거든요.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잘 찾아서 보시고 오셔야 됩니다. 음, 오른쪽에서 사장님 혼자서 이렇게 하시는데 샤오롱 뭐 피를 이렇게 피고 계세요. 펴서 직접 바로바로 쪄서 주시는 것 같아요. 나오기 전에 입가심 한잔 해야 되겠다. 한 잔 공복에.
야, 귀엽다. 얘 너무 잘 그린다.
그리고 여기 구복은 슬로우 푸드를 추구를 하신대요. 그래서 중국 전통 방법을 수제로 이렇게 직접 하나하나 정성을 담아서 노력을 통해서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많은 우육면 전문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를 오게 된 이유는 또 중, 그런 이유 때문에 온 게 좀 커요. 뭔가 현지 패치되지 않은 그 전통 현지의 우육면을 먹고 싶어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샤오롱바오는 빨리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맥주부터 한 잔만 더 하겠습니다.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저거. 그게 요아정 아니야? 혹시 내가 그 정도로 아니야.
너 뭐 추가 안 했는데?
또 샤오롱바오를 먹을 줄 알죠. 찐으로 바로 앞에서 빚어갖고 만들어 주신 거예요. 찢어서 육즙부터 먹는 거잖아요. 싹.
빛에 빠져드는 거 아니야? 빛에 몰아서 그냥
진짜 진한데요. <laughs> 묻혀서.
샤오롱바오의 맛은 어떨까? 아, 진짜 좋아. 진짜 맛있어. 국물도 좋아. 샤오롱바오 국물.
음,
와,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
맛있다.
와, 얘 진짜 제대로인데? 와, 잠깐만. 아, 약간 얼음 같다, 왜? 제대로인데?
육의 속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와.
너무 잘해?
음.
짠하자.
아, 좋다. 여기는 이 안에 있는 육, 육즙이 엄청 고기의 기름짐이 느껴져요. 음, 맛있다. 고기가 단단해갖고 씹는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드디어 우육면. 농심으로 우육, 우육탕면만 먹어봤는데 대만은 못 가보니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그 중국 음식 특유의 그 사암이라고 해야 되나? 새콤한 향 같은 게 있네요. 이거 고수 들어가서 먹어도 맛있겠다.
야, 비 오는 날 너무 생각나. 이거 물어보는 거야. 별거랑
음. 아, 면은 저희가 익숙한 소면을 사용하셨고 푹 익혀주셨어요.
헷갈렸대. 그거
아, 매력 있네요.
아,
그리고 홍샤오 우육면이라고 하는 게 이 홍샤오가 뜻이 있더라고요. 제가 검색해보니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간장이나 설탕으로 이거 붉은 빛을 내게 하는 그런 조리법 같은 거래요. 아, 이거 고기 한번 먹어봐야죠. 고기가 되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고기가 되게 두툼하죠. 고기 먹어볼게요.
와, 경제만 두 개를 듣는 거야?
음,
근데 너가 그런 거야?
그런 느낌이네요. 음, 홍두깨살, 우둔살이라고 하죠. 장조림 그 부위인 것 같아요. 음,
대단하다.
이게 오래 삶아갖고 딱 결대로 찢어지죠. 음,
그냥 가능만 하다는 얘기야.
음.
어느 쪽으로 범죄만 아니면 돼. 근데 나 오른쪽이 있는지도 몰라. 네,
사장님, 마파두부도 하나 주시겠어요? 네. 음, 음.
아, 끝나고
요즘 유행하는 그 얇은 만두피는 아니에요. 그냥 적당한 만두피에다가 좋은 점은 이 고기가 단단하게 밀도 있는 그 단단함 있죠. 음. 플러스 식감이 좋아요.
약간 시험을 보는 마음가짐이 좀 달랐다.
음. 샤오롱바오를 여기다 먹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해서 먹는 거였네. 왠지 좀 작다 했어요. 바보.
근데 병원에서 감자로
제가 대만 현지에 가서 우육면을 먹어보질 않아서 정확하게 비교를 할 수 없긴 하지만 이게, 이게 현지식 느낌의 우육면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향신료 이런 거에 민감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호불호 없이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은 맛이에요. 네, 선생님.
공기밥 필요할까요?
네네, 밥도 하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파두부는 제가 만든 게 제일 맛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제 점심 식사할 때 저희도 막 이것저것 만들어 먹잖아요. 근데 마파두부 정말 많이 만들어 먹거든요. 음,
지금 남들 안 어울리지. 어, 나 그러려고 지금 찾아보고 있어, summer.
음,
No, I have like
마파두부는 좀 간이 있어갖고 두부랑 같이 드시든 밥이랑 꼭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알아. 잘 어울려. Very interesting. I love 아, 진짜로?
이 두반장과 이제 굴소스 베이스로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단맛은 약한 스타일의 두반장이에요.
말 걸어봤어?
엄청나죠? 음,
나도 그런 거.
마파두부 시키면 꼭 밥 시켜주세요. 음, 밥이랑 먹으니까 딱 맞는다.
나 아이엘츠 항상 들어. 근데 학교 유학생이면 들어야 돼.
이 부드러운 두부 식감에 중간중간 씹히는 간고기 그리고 요 양념들 매력 있습니다. 두반장 많이 들어가서 진한 형태의 마파두부여서 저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다른 데 가면은 막 두반장 좀 적게 들어가고 밍숭맹숭한 색깔의 그런 마파두부도 있거든요. 사장님, 혹시 보니까 그 중국 전통 수제 방식으로 음식을 하신다 들었는데 이게, 이게 약간 한국식이 아니라 약간 정말 약간 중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요? 아, 한국식으로 막 바뀌어서 들어온 음식들 있잖아요. 전통 음식들이. 근데 여기는 전통 방식 그대로의 조리를 고수를 하셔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데, 제가 이제 향신료, 향신료나 뭐 이런 거에 좀 잘 맞는지 모르겠는데 전 전혀, 전혀 이질감 없이 너무 잘 먹었어요. 공짜로 중국 대만 여행 갔다 온 느낌이네요. <laughs> 근데 거기서 이제 좀 호불호가 나뉠 수 있는 점은 그거죠. 보니까 조금 두꺼운 면, 도삭면 같은 것도 사용하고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소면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호불호가 나뉠 수도 있을 것 같은 점은 있어요. 그리고 사장님의 그 슬로건, 슬로우 푸드 그런 정신처럼 정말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열심히 수제로 다 만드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메뉴는 좀 느릴 수 있어요. 그런 가게니까 이해가 아니라 영광으로 생각하고 좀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내 음식을 하나하나 열심히 빨리빨리가 아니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잖아요. 감사한 음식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연대 오면 항상 그 연대 쪽 그 근처에서만 이렇게 식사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현대백화점 약간 뒷골목 뒤쪽이긴 한데 뭔가 메인 골목 말고 그 근처에 사이사이에 있는 숨은 골목 식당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맛집? 바로 그런 곳이 여기 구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하게 잘 먹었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 나눠요. 안녕. 또 밖에 비 오니까 파전에 막걸리 먹고 싶네. <laughs>